안녕하세요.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한솔입니다. 여러분, 제가 드디어 시험이 끝났습니다. 아주 시험이 끝나가지고 너무 좋아가지고 화려한 조명이 저를 감싸고, 거기에다가 화려한 조명이 저를 감싸고, 또 화려한 조명이 저를 감쌀 것 같아요. 자, 일단 업데이트 내용부터 알아봅시다. 제가 없는 동안 매드시티는 대체 어떤 변화가 생겼을까? New tram heist, 기차가 나왔다. New criminal base, 범죄자 기지가 나왔다. Gameplay balance, 게임 플레이의 밸런스가 맞춰졌다. Gun adjustments, 편집자 번역기 알지? 어...
총 조정. 말하자면 샷건 너프요.
Bug fixes, 버그가 고쳐졌다. Explosive patches, 이거 그, 그, 핵 쓰는 사람들이 못 쓰게 됐다. 밤과 데이 낮밭의 변화가 잘 보인다. 자, 아주 좋아요. 그 내가 이런 말이 있었어, 얘들아. 사랑의 크기는 돈으로 표현하고, 어, 나 따라다니는 친구들 나한테 다 일 인당 만 원씩 헌납할 생각 없으면은 다들 그냥 빨리 따라오지 마시고요. 어.
문현서님 이천 원 감사합니다. 안녕 한솔아.
그래, 반갑다. 그렇게 이천 원 주셔서 인사를 하면은 아, 또 받아줘야지. 받... 오, 갑자기 조용해졌어요, 매드시티가. 어, 뭐야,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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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온다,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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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응, 타고, 응, 응, 도망갈 거야. 응, 도망갈 거야. 개 못하죠. 아무것도 못하죠. 화나죠. 빡치죠. 자, 지금 저를 잡기 위해서 안달이 나 간다! 아, 잠깐만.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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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간다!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자, 이렇게 빠르게 탈출했죠? 그 다음에 이렇게 놀러 다니는 애. 노는 애 잡고, 보석 빠르게 먹고, 라바 타고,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니, 아니야. 자, 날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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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서. 여러분 설계 봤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 저렇게 애들이 아무리 어? 난리를 쳐봤자 제 이 머리, 여러분 사람 머리를 써야 돼요. 아시겠죠? 아, 마이가 야야야야, 뭐야 뭐야 뭐야. 아니, 저기요. 분명히 bug fix라고 내가 봤는데 분명히 버그를 고쳤다고 했는데 정말 잘 고치네요, 운영자분들.
버그가 고쳐졌다.
버그를 고치는 능력에 박수를 드릴게요. 아, 너무 잘 고쳤다. 버그 진짜 너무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어떻게 이렇게 버그를 잘 잡을 수가 있지? 너무 신나네요. 안만하냐? 탱크로 한번 보여줘? 아, 보여줘야지 이거. 니들이 아무리 잘 나도 얘들아, 너는 탱크를 못 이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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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괜찮아. 어, 어, 들어와. 어, 들어와. 어, 들어와봐, 들어와봐. 에, 죽으세요. 죽어. 에? 탱크 버그를 써서 버그가 고쳐졌다. 야, 버그를 막았다는 게 이걸 써? 야, 저런 버그는 안 막고 이런 버그는 막는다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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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겠다. 야, 야, 매드시티 운영자 일로 와봐. 야, 야, 운영자 일로 와봐. 버그를 막으라 했지. 누가 지들 못 막는다고 이 게임 나가게 하면 돼, 안 돼, 이거? 지들이 못 막아놓고서는 이걸 쫓아낸다고? 나 해 어떻게 잡으라고?
아, 괜찮아. 자, 멘탈 잡고 또 해보자. 해보자. 그래. 자, 우리 기차역. 기차가 생겼다 했, 했지 않습니까? 기차를 한번 또 털어볼게요. 지금은 운행을 안 하고 있는 것 같거든, 기차가. 일단 들어갈 수는 있어. 자, 기차에 들어갈 수는 있어. 자, 그럼 여기서 차를 한번 소환해보자. 에이, 설마 여기서 빡빡이가 와가지고 눈치 없게 괴롭히진 않겠지. 한 발이라도 늦었으면 죽었다 이건. 얘들아, 형 리뷰 좀 하자. <laughs> 얘들아, 나 오랜만에 왔는데 너무 격하게 방... 잠깐만요. 아, 아, 아 그러지 마세요. 아니, 내 방송 처음 할 때는 애들이 그래도 좀 초보였어. 근데 내가 방송을 하고 한 몇 개월 되니까 다들 그냥 라이트 바이크가 기본 장착이야. 또 이두야 깝치냐고요? 어, 네 맞아요. 그래서 좀 진짜 진지하게 삭감을 고민해볼까. 또 이두야 깝치냐고요? 어, 네 맞아요. 그래서 좀 진짜 진지하게 삭감을 고민해볼까. 오케이. 응, 다 죽어 이제. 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잠시만요. 안녕히 계세요. 아!
여보세요?
야, 장난이니 진짜?
네. 네.
일로 와봐.
아니, 네?
야, 이럴 거야?
네. 아니요.
나 지금 어? 시험 끝나가지고 기분 좋아서 왔는데 이럴 거냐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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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지.
네.
그런 의미에서 다음 영상은 무료로 하겠습니다.
네?
나가세요.
아니, 이거는 삭감보다 더 심한 건데요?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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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니, 아니.
자, 우리 매드시티는 가망이 없죠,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은 제일브레이크!